어이, 나 무시하지 마.
도움 좋았어. 일하러 갈 시간이야.
연결 테스트. 벨, 잘 들려? 오케이. HDD 시스템의 통신 링크랑 각종 측정 수치 전부 괜찮아. 최소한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장비로 여길 도전할 자격은 있는 거지. 길드 조사원의 말대로 자격 시험만 보면 정부에서 인정하는 제로 공동 조사 자격증을 딸 수 있어. 벨, 부탁할게.
전 이번 작전을 담당하는 길드 조사원입니다. 심사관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작전 중에는 규격을 벗어나는 무기를 사용할 수 없으며 계획된 루트를 벗어나서도 안 됩니다. 이런 행동 규율은 아마 벌써 숙지하고 계시겠죠? 그래도 경고 차원에서 한 번 더 강조하죠. 제로 공동은 단순히 규모 면에서만 다른 공동과 다른 게 아니에요. 제로 공동의 위험성을 가볍게 여기고 변수에 대응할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쓰디쓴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외부 인력을 위한 길드의 보험은 준비되어 있지 않거든요. 물론 길드는 레조니움 모조품으로 작전을 지원할 거예요. 그러니 레조니움의 특성을 활용해 파티원들의 작전 능력을 끌어올리세요. 출발하죠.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실력을 평가해드리겠습니다.
의회 시작, 작전 목표, 자격심사 외곽 통과. 레조니움, 에테르 유도체, 효능, 에이전트의 작전 능력 향상. 동일한 유형의 레조니움을 수집하면 특정한 능력의 수준을 강화할 수 있어요. 동일한 타입의 레조니움의 획득 수량이 이곳에 표시됩니다. 이곳을 누르면 레조니움의 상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레조니움을 수집하고 선별하는 것은 제로 공동 내 작전의 핵심입니다.
레조니움의 효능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격심사.
후방의 멤버는 안정적인 구간을 통해 제로 공동에 진입할 수 있. 언제든지 전력.
내가 도울게. 어? 겟! 내가 처리할게.
고위험 타깃이 노토리우스 무장 해키가 감지되었습니다. 평범한 무장 해키보다 훨씬 실력이 뛰어나요. 스스로의 몸을 지키는 데 유의하세요.
너 불법 시공이잖아! 회복됐어!
공사장이 바로 전장이지.
잠깐만요. 경고음은 활성화 반응을 의미해요. 두 번은 뚜렷한 반응을, 세 번은 강렬한 반응을, 네 번은...
대체 뭔데?
말도 안 돼. 저건...
무슨 소리지?
이 소리는...
저게 무슨...
조심하세요! 젠장, 왜 하필이면...
과장님, 타깃과 안전거리를 유지하세요.
전력 질주하는 과장님을 어떻게 따라잡아요?
저 유니폼은 핸드? 심지어 특별행동부 소속 집행관이잖아.
대공동 특별행동부 6과 현재 긴급제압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해당 구역에 정체불명의 고위험 ethereal 개체가 출현했습니다. 무슨 작전을 수행하고 계셨는진 모르겠지만 대공동 6과 부과장으로서 정식으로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이번 작전에 협력하세요.
고위험 ethereal 개체라고? 방금 소동은 그 개체가 일으킨 건가? 크기도 소리도 굉장한걸. 소문대로야.
어서 모두를 데리고 대피해, 벨.
특수사태이니 기존의 임무를 중단하고 행동 목표를 대공동부의 작전 전력 지원으로 변경합니다.
이 길잡이 방부. 괜찮으시다면 이 방부가 계속 길 안내를 했으면 합니다.
길잡이 방부라니 이아스를 말하는 건가?
타깃이 예상 행동 노선을 벗어났어요. 그러니 캐럿 데이터를 가진 방부가 길 안내를 해줘야겠습니다. 긴급 상황에서 드리는 긴급 물자 징발 요청입니다.
즉, 장비가 훼손될 경우 배상도 해드리겠다는 뜻이죠.
응나 응나?
어째서 100% 훼손될 것처럼 말하는 거지?
부탁해. 방부야, 내가 꼭 지켜줄게.
이 아이의 내비게이션 기능이 정말 엄청나긴 해요. 하지만 심각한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관한 건 위험 약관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대공동부 집행관분들의 말씀이니 이 방부는 여러분께 잠깐 맡기겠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제가 방부의 주인분께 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응나나?
왜 나한테까지 방부처럼 말하는 건데? 저 사람들은 이아스를 누군가가 원격으로 조종하는 건지 모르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의견을 묻긴 쉽지 않겠지. 대공동과의 집행관들은 하나같이 정예 중에 정예니까 지금으로선 협조할 수밖에 없겠네. 이러나 저러나 길잡이 방부로서 해야 할 일은 같아. 모두를 데리고 올바른 길로 가는 거지. 대공동부 사람들을 도와 작전을 계속하자. 대공동부의 목표는 저 거대한 에테리얼일 거야.
마스터, 해당 구역의 에테르 활성이 역대 최고치에 도달했어요. 최대한 빨리 작전을 마치고 해당 구역을 벗어나야 합니다.
제로 공동을 조사하는 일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구나.
벨러버거 중공업.
마스터, 비밀구역의 정보를 획득했습니다. 내용은 7입니다.
비밀구역의 두 번째 정보를 획득했습니다. 내용은 7입니다. 비밀구역의 세 번째 정보를 획득했습니다. 내용은 7입니다. 비밀구역의 네 번째 정보를 획득했습니다. 내용은 7입니다. 모든 정보를 획득했습니다. 내용은 7, 7, 7, 7입니다. 숨겨진 보급이 해제되었어요.
드릴도 멈추고 있어.
누가? 같이 가자.
대형을 유지하세요. 타깃이 근처에 있습니다.
미야비 과장님이 벌써 문제를 해결하셨길 바라야겠네요.
큰 ethereal을 쓰러뜨리면 큰 디저트를 받을 수 있나요?
연습이야. 충분히 높은 거지?
가장 깊은 곳으로!
제 좀 보실래요?
매를 부르는구만.
공사장에서 알짱거리지 마!
영 안 보이네. 저쪽이요! 과장님을 찾았어요. 저쪽이요.
냉변기 하나로 저 정도 크기의 ethereal을 물리친다고? 대공동부의 업무 리스트에 로프꾼 체포는 없겠지?
미야비 과장님, 어떻게 됐죠? 괜찮으세요?
별로예요. 아까 그건 나무망치로 도자기를 깨는 것처럼 너무나도 확실한 유효타였어요. 그런데 손에 전해진 감각은 마치 분필로 칠판을 긁는 것 같았죠.
버터를 자르려던 칼이 도마에 적중했다는 말이군요.
소카쿠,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잖아.
아까 그 공격으로 니네베에게 치명상을 입히지 못했으니 녀석의 행방을 쫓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추적은 제게 맡기세요. 덩치가 저렇게 크니 놓치려야 놓치기 힘들 테니.
Ethereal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과장님과 니네베의 전투에 이끌린 모양이네요. 녀석들은 저희에게 맡기시는 게 어때요, 과장님?
네. 대공동 특별행동부 6과 응전 준비.
TV 좀 멈추고 있어.
과장님, 제가 도울게요. 이쪽이다. 손발에 척척 만든.
알겠어.
너 불법 시공이잖아!
멈추지 마! 생각! 나를 따라 안전주의하라고!
괜찮은 방인가?
마스터, 고위협 타깃인 노토리우스 타나토스가 감지되었습니다. 해당 개체를 특수 타깃으로 표시했습니다. 타깃의 위험성이 일반 ethereal의 범주를 벗어났어요. 조심하세요.
야, 괜찮아.
소용없어.
공사장이 바로 전장이지.
매를 부르는구만!
자기야, 친구!
사장님, 말 조심!
같이 가자!
집안은 튼튼해야 돼.
공무를 집행합니다.
방심하지 마. 덤벼!
일격.
노란 테이프 위에 있어.
위험한 척 금지!
집중!
다소 갑작스러운 작전이었지만 별 문제 없이 안전하게 마무리되었네요. 학회의 재산인 길잡이 방부는 이곳에 반환하도록 하죠.
경로를 짜는 것부터 상황에 맞춰 변경하는 능력까지. 이 녀석 대공동부 방부보다도 훨씬 대단한데요. 학회에서 소장 중인 독점 캐럿 데이터가 탑재되어 있는 건가? 특수훈련을 받은 스마트 코어를 쓰는 걸지도?
저희 방부가 들으면 슬퍼할지도 몰라요.
학회의 방부요? 이건 학회 물건이 아니라 이쪽의 개인 조사단 단장님 거예요.
그래요? 들은 적이 있네요. 길드가 민간조사단을 모집하기 시작했다던 소식을.
아, 민간인마저도 일부 바보들보다 믿음직스러운 모양이네요.
다음번엔 당신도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어라? 설마 저한테 하는 말인가요?
과장님은 느닷없이 무서운 말씀을 하시곤 하죠.
다음에 또 단장님과 협력할 수 있길 바란다는 뜻이에요. 저흰 행동부로 돌아가 보고해야 하니 이만 가보겠습니다.